여러분, 우리는 어머니의 태로부터 태어나서 지금까지 호흡함으로 살아가듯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호흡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주님, 우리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 주심으로 우리가 생혼이 되었음에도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육신의 삶을 살아왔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자로서 호흡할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주님과 생명적 관계를 가지며 우리의 몸이 주님의 생명을 경험하고 우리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주의 통치권이 회복되는 놀랍고 아름답고 신비로운 삶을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 온 우주에 편재한 성령님, 이 시간에 우리에게 presence 임재하시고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으로 살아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더 이상 이 형상과 관념 세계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호흡할 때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그리스도 안에서, 날숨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의 사랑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가 호흡할 때마다 주의 사랑이, 주의 참빛이 우리 안에 비치고 있습니다. 모든 어두움들이 사라지고 모든 묶임들이 끊어지고 모든 질병들이 치유되고 모든 괴로움과 고통들이 사라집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롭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깨끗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온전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등에 채찍을 맞으심으로 내 육신의 질병이 치유되었습니다. 주님의 머리에 가시 왕관을 씌움으로 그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내 모든 더럽고 추하고 악한 생각들이 사라졌습니다. 도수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심으로 우리 입술로 내뱉은 모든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주의 손에 못 박힘으로, 주의 발에 못 박힘으로 말미암아 내 발과 손으로 행한 모든 더럽고 악한 행동들 사함 받았습니다. 주님, 옆구리에 창이 찔리심으로 흘리신 물과 피로 말미암아 내 가슴에 미움도 증오도 고통도 슬픔도 원통함도 두려움도 사라졌습니다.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마귀의 모든 권세와 능력이 나로부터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심으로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은 주의 말씀에 순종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시간 모든 질병들을 사라질지어다. 마음의 모든 괴로움과 고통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히는 모든 악한 영들 떠나갈지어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셔서 주의 말씀을 이루는 우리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 그 말씀을 계시하여 주셔서 거짓자로 내가 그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내 몸이 그 말씀을 경험하는 오늘이 됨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었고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부터 그리스도인의 제일 소명은 무엇일까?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또 우리가 이 땅에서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진리가 뭘까? 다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부터 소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누구인지, 거짓자로부터 벗어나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경험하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동안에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기입니다. 매일매일 나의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그분의 부르심, 소명, 이 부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제일 소명은 무엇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거듭난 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는 자를 우리는 킹덤 빌더라고 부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 킹덤 빌더. 그 킹덤 빌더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소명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다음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